A대학교의 졸업시험은 두 번까지 기회가 주어지는데 일 차 시험은 모두 치러야 되고 일 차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학생은 이 차 시험을 치러야만 한대요. 이 대학교의 학생 다섯 명이 일 차 시험을 치렀을 때 각 학생이 일 차 시험에 통과할 확률은 사분의 일이고 이 차 시험을 치렀을 때 그 학생들이 이 차 시험에 통과할 확률은 삼분의 일이라고 해요. 다섯 명의 학생 중에 세 명만 졸업시험에 통과할 확률을 구해야 되네요. 문제에서 다섯 명이 일 차 시험 치렀을 때 통과할 확률과 이 차 시험 치렀을 때 통과할 확률을 각 학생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이 각 학생이 시험에 통과할 확률이 똑같기 때문이죠. 졸업시험에 통과할 확률, 통과한다는 것을 동그라미라고 표시하면 모든 학생들이 동그라미 확률과 졸업시험에 떨어질 확률이 똑같다는 거예요. 다섯 명 중에서 세 명만 통과한다? 그러면 세 개만 동그라미고 두 사람은 X일 확률을 계산하면 되죠. 그리고 각각의 사람이 시험에 통과하는지 통과하지 않는지는 서로에게 영향을 주지 않아요. 그래서 이 동그라미 확률과 X 확률 세 개와 두 개는 연달아 각각 곱셈으로 계산하면 되죠. 독립시행의 확률이네요. 자, 그럼 한 사람이 졸업시험에 통과할 과정을 보죠. 우선 일 차 시험에 처음부터 덜컥 합격해서 졸업할 수도 있죠. 또는 일 차에서는 통과하지 못하고 이 차에서 이제 통과해서 졸업시험에 통과할 수도 있죠. 일 차 시험에 통과할 확률은 사분의 일 또는 일 차 시험에서는 통과하지 못하고, 즉 사분의 삼이고 이 차 시험에 통과해서 결과적으로 졸업시험에 통과할 확률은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, 사분의 이, 이분의 일이네요. 그러면 졸업시험에 통과하지 못할 확률은 저절로 일 빼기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이고요. 사람은 모두 달라요. 뭐 A, B, C, D, E라고 다섯 사람의 이름을 정할게요.
A, B, C 통과하고 D, E 통과하지 못하는 확률은 이분의 일의 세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. 통과나 통과하지 않으나 똑같이 이분의 일이라서 이분의 일의 오제곱이 되겠네요. 근데 이게 또 이제 경우가 사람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X 동그라미 X, 이건 또 다른 경우잖아요. 그래도 확률 계산은 이분의 일의 오승이고요. 즉 이분의 일의 오승 확률 계산하는 것은 이것이 이제 A 동그라미 세 개와 X 두 개가 자리 바꾸는 것만큼 나올 거예요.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계산해도 되고, 즉 오 factorial을 삼 factorial, 이 factorial로 나눈 걸로 계산해도 되고요. 다섯 명 중에서 합격할 사람 세 명을 선택해도 되고, 다섯 명 중에서 불합격할 사람 두 명을 고르는 경우도 모두 이 배열을 다르게 하는 경우가 돼요. 자, 이 경우는 십이죠. 면 이분의 일의 오승 곱하기 십이, 전체 다섯 명 중에서 세 명만 졸업시험에 통과할 확률. 계산해보면 이분의 일 한 개랑 약분해서 이의 네 제곱 분의 오, 십육분의 오, 서로 소인 자연수 P분의 Q 알아냈고, 정답은 P가 십육, Q가 오라서 P 더하기 Q 이십일.